우리 누가복음 9장 18절부터 27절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 지역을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또 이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에 대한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신 때가 공생애의 막바지 때쯤 된 시간입니다. 이제 머지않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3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얼마 전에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두 사람씩 짝을 지어 세상으로 파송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귀신들을 내쫓고 각종 병든 것, 약한 것들을 다 고친 후에 돌아와서 기쁘게 보고합니다. 우리가 선생님이 명하신 대로 복음을 제시하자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모든 약한 것들이 다 회복되었습니다. 그러자 벳새다 들녘에서 많은 무리들이 모였을 때 보리떡과 물고기를 갖고 우리 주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이 12광줄입니다. 그러자 모였던 군중들이 요한복음에서는 아, 이 사람을 우리의 왕으로 추대하자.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왕이 오셨다. 그런 군중의 움직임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피해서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한 후에 오늘 이 질문을 합니다. 너희들이 나가서 귀신을 제어하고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칠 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이야기하더냐? 예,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거는 일반 사람들의 이야기고 너희들이 나와 더불어서 거의 3년 6개월 동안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바꿔 말하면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시 묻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느 전도자가 낯선 도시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어느 집의 대문에 어느 어느 교회라고 하는 교패가 붙어 있습니다. 그 벨을 눌렀습니다. 그러자 그 집에서 한 젊은이가 나옵니다. 그 젊은이에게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제시한 것이 아니라 이 집에 그리스도께서 계십니까? 이 집에 그리스도께서 계십니까? 그러자 그 젊은이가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우리 할아버님이 장로님이셨고 우리 아버님도 장로님이십니다. 우리 어머니가 권사님이시고 여선교회 회장도 하셨습니다. 나는 현재 교회에서 성가대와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합니다. 내 동생은 대학부의 회장도 맡아서 수고합니다. 그러자 이 전도자가 다시 묻습니다. 이 집에 그리스도께서 계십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의 질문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이 질문을 대답을 좀 더 정확하게 보면 하나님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 그런 뜻입니다. 원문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τὸν Χριστὸν τοῦ Θεοῦ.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 무슨 이야기냐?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 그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 메시아는 어떤 의미입니까? 첫째는 왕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적과 가르치는 권위를 보면서 모였던 무리들이 아, 드디어 이 사람이 우리의 메시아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왕이구나. 그리고 왕으로 추대할 움직임을 보였던 겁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 바꿔 말하면 어느 젊은이가 할아버지가 장로님이고 아버지가 장로님이고 어머니가 권사님이고 내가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이 집에 계신가. 바꿔 말하면 내가 지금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는데 과연 내 안에 하나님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가, 그 뜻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또 마가복음 8장 29절에서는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6장 69절에서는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9장 20절에 하나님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 그 메시아는 왕의 자격도 있고 선지자의 자격도 있고 제사장의 자격을 다 갖춘 그런 직분인데, 유대인들이 환호하는 것은 제사장, 선지자가 아니라 그 메시아 왕입니다. 왜 그걸 요구합니까? 정치적인 압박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은 예수의 본질보다는 예수님의 부수적인 것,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다, 예수님이 먹을 것을 해결해 주신다, 어떤 육신의 문제 해결을 위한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고 있다고 하면 그것은 바람직한 예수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오늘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 그분이 바로 당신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떤 말씀을 합니까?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분명한데 이제까지 역사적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메시아의 정체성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말아야 된다. 왜? 22절에 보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의 본질, 아이덴티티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고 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명하신 본분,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되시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그 본질보다는 본질에 딸린 부수적인 것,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장로가 됐다, 전도사가 됐다, 목사가 됐다, 집사가 됐다, 어떤 일을 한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 속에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가? 그 메시아가 너의 삶을 주관하는가? 그렇기 때문에 남한산성에 거하시던 한경직 목사님이 임종 전에 교계의 유명한 목사님들이 병문안을 왔을 때 마지막으로 당부했다고 하는 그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들, 예수를 잘 믿으세요. 목사에게 당부한 마지막 부탁입니다. 예수를 잘 믿어야 된다. 무슨 말씀입니까? 그리스도가 내 안에 존재하고 있는가? 우리가 잘못하면 어떤 업적이나 어떤 일을 통해서 내가 예수 믿는 믿음이라고 착각할 수 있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이 집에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내 안에 메시아가 계십니까? 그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입니까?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생각 버려라, 그 뜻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 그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고난일 수가 있고 고통일 수가 있고 아픔일 수가 있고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그 일을 몸소 감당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되찾아야 되고 그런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너무 세상이 외형적인 것에 관심을 갖기 까닭에 그 외형적인 것 때문에 본질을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너무 빈번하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이 아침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 시편 62편 2절입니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오직 메시아만이, 그리스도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다. 그러므로 그 메시아 까닭에, 그 그리스도 까닭에 우리가 요동하지 않는다. 이런 믿음을 우리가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님만 믿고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목표, 오직 예수님만 믿고 따라가자. 그러기 위해서는 때로는 우리가 환경도 다스려야 됩니다. 우리의 환경이 예수를 잘 믿도록 도와주는 환경은 결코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환경은 나빠질 수밖에 없고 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공중 권세 잡은 사탄의 세력이 우는 사자와 같이 믿음의 사람들을 무너뜨리고자 공격하고 공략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대를 분별하는 안목을 가지고 정말 내 남은 생에 예수님만 믿고 따라가면서 예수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뜻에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